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단입니다. 오늘은 삼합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삼합. 삼합은 삼합 음식 많이들 들어보셨죠? 삼합 음식. 세 가지 음식이 어우러져서 최상의 맛을 내는 것이 삼합 음식입니다. 그래서 홍어 삼합이라든지 장흥의 한우 삼합이라든지 여수의 새조개 삼합이라든지, 삼합하면 어떤 결속력으로 시너지 효과를 갖다 배가시키는 걸 갖다가 우리가 삼합 음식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명리학에서도 삼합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어떤 기의 흐름, 기의 움직임, 기의 운동성을 갖다 얘기할 때 삼합을 빼고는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죠. 삼합. 그래서 명리학에서 삼합하면 탄생과 그 다음에 성장 발전하는 어떤 모습, 그 다음에 또 소멸하는 어떤 그 운동 에너지의 어떤 핵심 작용, 변화를 갖다 얘기하는 게 바로 삼합 이렇게 됩니다. 삼합의 종류에는, 삼합의 종류에는 인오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오술. 또 삼합하면 사유축이 있겠네요. 사유축. 또 신자진이 있죠. 또 그 다음에 해묘미가 있습니다. 삼합하면. 그래서 인오술 하게 되면 여기는 화의 기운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염상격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상당히 강한 어떤 발산과 분산, 활발하게 움직이는 어떤 어, 그런 의미를 갖다가 우리가 인오술 얘기를 하고요. 사유축 하면 요거는 금국을 갖다 얘기를 하게 되겠죠. 금국. 금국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과정보다는 결과를 갖다 훨씬 더 중시하는 아주 냉정하고 차갑지만 과감하고 신속한 어떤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게 사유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또 신자진하면 수, 수기, 그죠? 수기에서 윤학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응축운동이라든지 유행, 유흥, 외교, 정보 뭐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신자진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면 해묘미 하면 목의 기운을 갖다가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곡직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인오술하면 화에서 염상격, 사유축하면 금, 종혁격, 그 다음에 신자진하면 수, 그래서 윤합격, 그 다음에 해묘미하면 목, 그래서 곡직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바로 삼합, 음식처럼 삼합, 하나의 어떤 개인적인 어떤 그런 그 특징이라든지 자기의 어떤 그 갖고 있는 그런 임목, 그 다음에 불오화, 그 다음에 술토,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재능이라든지 기질 이런 것들이 삼합을 함으로써, 삼합을 함으로써 어떤 걸로 나타난다? 화기로 나타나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임목이라든지 술토는 자기의 역량을 갖다가, 그죠? 모두 다 화에다 쏟아 부으니 자기의 역량하는 어떤 그런 모습들은 상당히 약화될 수도 없는 그런 의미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삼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면 봄, 여름, 가을, 그죠? 여기 보면 여기는 여름에다가 가을에다가 겨울, 요렇게, 그죠? 하나의 시스템으로 상당히 방합이라고 하는 거랑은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폭넓은 포용력이 아우러서 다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성이 상당히 좋고요. 상하 관계라든지 위아래, 그 다음에 시간 개념이 상당히 강한 전문성을 갖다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삼합에 대한 직업적인 어떤 욕구가 엄청나게 강하고요. 능력이라든지 재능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갖다 우리가 삼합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기 천지, 천지가 이렇게 합하지 않으면, 그죠? 천지가 합하지 않으면 만물이, 만물이 불생 이렇게 얘기하죠. 만물이 불생. 다시 말씀드리면 천지가 합하지 않으면, 다시 말씀드리면 음양이 합하지 않으면 만물이, 만물, 세상 모든 것들이 여기 탄생, 만들어질 수가 없다 하는 게 바로 천지 불합이면 만물이 만들어질 수 없다. 독립된 개체로서 가만히 있으면 또 다른 발전이라든지 성공 이런 것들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인오수로 하면 화의 기운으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인이라고 하는 거는, 인이라고 하는 건 여기 보면 앞에 있는 것들은 보니까 인신사회가 돼 있어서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얘기해요? 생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생지.
요거는 봄에 뚜껑을 열기 위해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걸 갖다가 우리가 임목, 요건 여름이고 요거는 가을이고 겨울을 시작하는 걸 갖다가 우리가 생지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고요. 여기 보면 자오묘유가 이렇게 좀 끼어 있는 요거는 요걸 갖다 우리는 왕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왕지, 왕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왕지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거는 창고라고 해서 고지라든지 묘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삼합에 이렇게 형성돼 있는 집합을 갖다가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생지랑 왕지랑 여기 고지가 서로 합이 돼서 융합이 돼서 아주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게 큰 불로, 금으로, 수로, 목으로 이렇게 발현된다는 걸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왕지는 마치 그죠? 여왕벌처럼, 여왕벌처럼 여기 있는 것들을 모아서 자기의 어떤 에너지를 갖다가 상당히 높여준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지에서 삼합이 엄청나게 중요한 에너지의 흐름이라든지 운동성을 얘기한다고 했는데, 사주에서 보면 이렇게 삼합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상당히 뭐 원국에서 그대로 그냥 보시면 되는데, 얘들이, 얘들이 내 사주에서는 얘랑 얘밖에 없는데 운에서 온다든지 이랬을 때 삼합의 영향이 엄청나게 활성화되고 커진다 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 나한테는, 나한테는 생지밖에 없는데 왕지가 다닥다닥 나타나는 거예요. 생지라고 하는 건 얘들이죠. 그죠? 인목이 내 사주에 있는데 오화가 딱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 인오술로 가려고 하는 힘과 에너지가 그죠? 완전히 엄청나게 시너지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상당히 왕성한 활동을 한다든지 완전히 고기가 물을 만난 격으로 상당히 아주 역동적인 그런 일들을 하는 걸 갖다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왕지가, 왕지가 고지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열심히 일하고 활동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는 창고로 쌓이게 되는 어떤 창고로 어떻게 보면 갖춰지는, 그 은퇴를 한다든지 아니면 위기가 오는 쉬어가는 어떤 그런 템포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렇게 진술축미 고지를 만나는 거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신축년 하면, 신축년 하면 추격이 있으니까, 그죠? 사나 유가 내 사주 원국에 있는 사람이 신축년이 되게 되면 거의가 쉬어가거나, 그죠? 아니면 상당히 은퇴를 하거나 이렇게 가만히 갇혀지는 어떤 그런 의미를 담게 되겠네요. 여기 보면 왕지가 고지를 만났을 때 또 왕지가 만약에 해서 생지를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왕지가 생지를 만나면 완전히 초심으로 또 다른 기획력이라든지 생산성 이런 것들이 완전히 활성화되는 어떤 의미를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여기 왕지가 생지를 만났을 때 그런 활동성을 또 볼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고지였는데 내가 축, 소띠라 아니면 축월에 태어났는데 만약에 사나 육을 갖다 유금을 만나서 삼합이 많이 형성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또 다른 새로운 어떤 활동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진행될 수 있겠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간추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삼합하면, 삼합하면 운동 에너지, 기의 흐름을 갖다가 명리학에서 가장 중요시 보는 게 바로 삼합인데, 삼합인데 여기에는 생지랑 왕지랑 고지가 모여서 삼합이라는 걸 형성한다. 에너지가 형성이 된다. 자, 그러면 인오수라는 게 화기, 염상격이 되는데 여기 인목하면은 나무고 술토하면 토, 흙이지만 얘들이 화를 위해서 희생봉사하는 어떤 의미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우리가 육친상의 어떤 흐름이라든지 사주를 분석할 때 어떤 희생 이런 것도 볼 수도 있겠고요. 또한 이 화의 기운이 왕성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왕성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 사람은, 그죠? 상당히 크고 화려한 아주 매서 적극적인 활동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발현이 되어 있다. 그래서 연예인이라든지 아니면 전자공학이라든지 에너지, 저 뭐 디자인이라든지 뭐 예술하는 이런 사람들은 상당히 엄청나게 활동성이 커지겠죠. 방송 쪽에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여기 삼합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하는 걸 갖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어, 간지를 보는데 간지 중에서도 지지, 지지의 어떤 지지라고 하는 현실성이랑 활동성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분위기, 환경, 공간, 이런 공간, 그 우주 에너지, 기운들이 어느 방향으로 좀 흘러가려고 하는지를 갖다가 꼼꼼하게 이렇게 살펴보는데 삼합만큼 중요한 게 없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팔자 여덟 글자를 보면서 우리가 논할 때, 그대 운의 흐름이 흘러갈 때, 흘러갈 때, 아, 지금 현재 운동성이 어느 방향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구나 하는 걸 갖다가 캐치하면서 이렇게 분석해 보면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된다 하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합, 그죠? 사회성을 갖다 중시하고요. 상하관계를 갖다 분명히 하고 시간 개념상 상당히 폭넓게 포용력이라든지 이런 걸 갖다 재능 소질을 갖다가 삼합에 의해서 우리가 분석한다 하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운동, 운동 에너지를 갖다 얘기를 할 때 삼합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삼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 이제 합에, 합에는 보면 뭐 육합도 있고 그 다음에 방합도 있고 뭐 이렇게 합니다만 그 중에 가장 으뜸은 삼합이다 하는 걸 갖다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어, 간단하나마 삼합에 대해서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아, 긴 시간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아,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나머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